Said I'm taking big shots. Just stop where I'm driven, no pit stops. This hot, I ain't playing like the six.
안녕, 진령입니다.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를 찍으려고 영상을 켰는데요. 제가 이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뒤에 더러운 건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봐줘! 봐주세요. 오늘은 촬영 때문에 약간 세미 스모키를 하려고 하는데 스모키는 잘 모르겠지만 우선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켰습니다.
이 안경은 유림이 거예요. 유림이가 저희 집 왔다가 두고 갔답니다.
렌즈를 먼저 껴볼게요. 램블링 제품인데 램블링의 이 친구를 제가 샀습니다. 컨셉이 all day project라고 하셨거든요. <laughs>
여자 멤버 셋 중에 내가 누구일까나? 약간 시크 담당이라고 하셨는데
내가 말하면서 좀 민망하다. 약간 이런 파란색 렌즈를 마음에 들어. 축고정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사진 찍을 때 눈이 가끔 짝짝이일 경우가 있거든요. 이렇게 렌즈를 꼈고요. 이제 피부를 해줄 건데요. 이 친구로 촉촉촉 뿌려주고 이 비비크림 엄청 좋다 하더라고. 요거랑 어바웃톤. 이게 생각보다 되게 어두워요. 아니네. 이렇게.
제가 이사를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정리가 하나도 돼 있지 않은 상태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 화장품이 어디 있는지 계속 이렇게 찾아야 돼요. <laughs> 찾아야 돼요. 찾으면서 해야 돼요.
정신 없어도 조금 이해 좀 부탁합니다. 잘 섞은 다음에 저 오늘 아침에 말 타러 갔다 왔거든요. 요즘 나 피부가 엄청 뒤집어졌어. 그래서 평소에 쉬는 날에는 화장을 최대한 안 하고 피부를 쉬게 하려고. 짜라란! 귀엽죠? 슥슥 한번 1차로 눈 떼줘볼게요. 그래서 오늘 말 타러 갔다 올 때요. 화장을 안 했습니다. 아니 요즘 제가 운동의 필요성을 너무 느껴가지고 운동을 좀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들 운동 가는 거 힘들지? 나만 그런 거 아니지? <laughs> 생각보다 얼굴이 되게 하얘진 것 같아서 지금 약간 걱정이 좀 <laughs> 잠깐만. 미스트 한 번 더 뿌리고. 그래서 나는 누구랑 같이 해야 돼. 누군가가 나를 좀 빡세게 굴려야지 제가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친한 언니, 유자 언니가 말을 요즘 타러 다닌다고 하시길래 나도 가겠다. 그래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아 생각보다 운동이 되더라고요. 허벅지 알배기고 막 그래. 그래서 잘 쓰고 있는데 삐야. 코를 한번 잡아주고 여기도 한번 잡 인중도 한번 입술 아래도 그리고 브러쉬로 조금 이렇게 풀어줄게요. 네, 그래서 말을 타러 다니기 시작했는데 저는 운동을 할 때 옷이 예뻐야지 운동을 할 맛이 나거든요.
예를 들어 발레라던가 골프라던가 테니스라던가.
좀 그런 게 옷이 예쁘잖아요.
운동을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거든? 좀 참 피곤한 스타일이죠? 승마를 또 생각을 해봤는데 승마복이 너무 멋있는 거야. 그래서 승마를 시작했다. 근데 제가 또 초보잖아요. 초보인데 막 엄청 비싼 장비들을 살 수 없으니까 저는 당근마켓을 이용합니다. 예쁜 장비들이 저렴하게 내놓는 분들이 꽤 계시거든요. 그러니까 남이 쓰던 물건 별로 신경 안 쓰고 예민한 편이 아닌 것 같아요, 저는.
그러니까 처음에는 바지를 사려고 했어. 왜냐면 아무 바지나 입고 할 수가 없다 그러더라고. 나는 그냥 레깅스 입으면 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냥 일반 레깅스들은 되게 미끄러워서 입을 수가 없대요. 미끄러져서 위험하다고.
그래서 그걸 살려고 딱 봤는데 예쁜 청바지를 파시더라고요. 되게 유명한 브랜드의 비싼 친구를 되게 저렴하게 파시는 거야. 그래서 혹시 다른 승마 장비도 있냐 여쭤보니까 신발이 있으시대요. 직접 가서 신발 신어보고 했는데 사이즈가 딱 맞는 거죠. 그래가지고 두 개에서 8만 원에 샀다? 진짜 잘 샀죠. 그래서 요즘 당근을 잘 이용하고 있다. 그래서 대충 애교살 라인만 한번 슥슥 그어주고 그리고 바로 섀도우를 해줄 건데요. 이렇게 두 개를 써줄 건데요. 정말 렌즈랑 잘 어울리지 않아? 이 친구로 베이스를 깔아주고요. 그리고 룸투어도 조만간 한번 해야 되겠어요. 제가 아까부터 계속 이사했다 이사했다 했잖아요. 룸투어를 정리하는 대로, 정리가 되는 대로. <laughs> 근데 언제 될지는 나도 모르겠음. 코끝에도 한번. 마음처럼 되지가 않아. 다 집 정리 잘해 다들. <laughs> 나는 못해. 나는 정리 못해. 감사하게도 친구들이 <laughs> 와가지고 한 번씩 정리를 해줍니다. 아, 나 스모키 할 줄 모르는데? 한번 해볼게요, 그냥. <laughs> 나 쫄보라 이런 거 못하는데? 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. 정면을 보고 한번 일자로 그었거든요. 괜찮은 것 같은데? 오! 오! 어때? 괜찮아? 나는 뷰티 꿀팁보다 같이 메이크업 하는 거잖아, 그치? <laughs> 어두운 브라운 이 컬러 사용해서 언더 점막을 한번 채워볼게요. 아, 나 무서워. 잘하는 것 같기도? 며칠 전에 민카랑 언니 와가지고 같이 영상 찍자고. 근데 제가 역할이 좀 약간 스모키 하기로 해가지고 하는데 언니가 옆에서 아, 이것 좀 칠해봐봐. 이거 옆에 이렇게 해봐. 친절하게 다 알려줘가지고 그때 언니 나 이제 할 수 있어 스모키 이러고 빠빠이 했거든요. 여전히 나는 못하는 걸로. 어, 맞아? 어, 맞아 맞아. 진령아 잘하고 있어. 짜라란. 맞아? 잘 모르겠다. 내 눈에만 예뻐 보이면 스모키지 뭐. 오! 괜찮지 않아요? <laughs> 그리고 삼각존을 이어주라 했으니까. 오! 좋았어. 계속 해보자고. 이렇게 두 개 섞어서 언니가 보고 싶다. 어때? 좀 약해? 괜찮지 않아? 아닌가? 계속해서 <laughs> 대답 없는 그들에게 물어보는 게 너무 웃기네.
이렇게 좀 하던데? 제위도 그렇고. 내 주변에는 화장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. 나는 잘 못해.
어때? 좀 괜찮죠?
야, 다들 이럴 거야. 그치? 다들 나처럼 메이크업 어린이일 수 있잖아.
이어서 한번 애교살을 그려볼게요. 이게 렌즈빨인가? 좀 뭔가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이게 생각보다 더 팍팍팍팍 칠해야 된다. 아, 그래서 나는
집 정리를 좀 하고 룸투어를 하고 싶은데 지금 저희 집 고양이들도 저희 집에 아직 못 왔어요. 정리를 좀 한 뒤에 애기들을 데려와야지 애기들도 적응을 할 거 아니야. 애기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어제 본집에 갔다 왔답니다.
눈 위에 이런 반짝이 좀 발라볼까? 오오오오오오오 <laughs> 잠시만. 오오오오 괜찮다. 그쵸? 몰라 나도. 쌍꺼풀을 붙일게요. 아니 쌍꺼풀을 붙인대. 속눈썹을 붙여보겠습니다.
이런 거? 아니면 이런 여우 속눈썹 붙일까?
아, 이거 붙여야겠다. 이거랑 여우 속눈썹을 좀 섞어야겠어요. 붙이고 올게. 하나, 둘, 셋, 호! 짜라란! 속눈썹이 엄청 길어졌죠? 이 친구로 다크서클이랑 이런 잡티 커버들 좀 해야 되겠어요. 붉은기 도는 친구로 다크서클 한번 잡아주고. 이거 어바웃톤 파운데이션이 커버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. 아까 막 잡티가 이렇게 울긋불긋하게 보였잖아요? 그게 좀 싹 사라진 느낌이네. 그리고 톡톡톡톡 또 눈을 해줄게요. 렌즈가 좀 센 것 같기도? 아니 한몫하는 것 같기도? 마음에 드는데? 좋았어. 제가 요즘 빠져있는 쿠션입니다. 정샘물 쿠션인데요. 이게 지금 엄청 밝아서 저한테 컬러가 좀 밝혀야 되는 부분 위주로 입 주변. 제가 연한 화장을 평소에 많이 해서 그런가 지금 되게 진하게 했다고 생각했거든? 근데 화면으로 보니까 막 그렇게 진하진 않네? 진한가? 약간 스모키까지는 아니고 세미 스모키라 해야 되겠다. 이 쿠션 좋아요, 여러분. 써보세요. 그리고 파우더를 좀 발라볼게요. 너무 번들번들거리니까 못 봐주겠네 아주. 제 애정템. 코 옆이랑 팔자는 무조건 필수로 눌러야 돼. 그리고 눈썹 뼈 위. 나 연한가? 아니지? 나도 모르게 계속 뭔가 더 해야 될 것 같은 기분이. 코 쉐딩을 좀 더 할게요. 눈이 좀 화려하니까 코도 좀 더 또렷해야 되겠어. 이런 거. 너무 진한가? 코를 좀 더 또렷하게 깎아. 여기를 한 번 더. 저는 인중에 그림자 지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인중 그림자를 한번 쳐가지고 아까 쉐딩했던 데 그대로 다 해줘야 되겠다. 한번 끊고. 약간 왕홍 메이크업 같은데? <laughs> 지금 내 본인이 되게 웃김. 아이라인을 섀도우로 한 번 더 그려주고요. 블러셔를 해볼게. 블러셔는 아까 요 히러스 아래에 있던 요 친구랑 요걸 섞을 건데 얘만 쓰면 좀 진할 것 같아서 얘로 먼저 깔아주고요. 오랜만에 뷰티 영상 찍으니까 재밌다. 좀 자주 찍어야 되겠어. <laughs> 네. 하이라이터를 해보겠습니다. 아, 방금 좀
영상 안 켜고 찍고 있다는 상상을 해버렸어요. 그래서 급하게 이렇게 봤어.
영롱한 화이트 하이라이터인데 약간의 핑크빛도 좀 돌고 너무 핑크빛 안 돌고 약간 골드기가 좀 더 도는? 말을 못하네. 어때? 괜찮지? 휴! 짜란! 제 쿨핑의 립 라이너라 잘 쓰고 있습니다. 너무 채도가 높은데 지금? 조금만 죽여줘야겠어. 그리고 이거 밀크터치 립. 마음에 드네요. 점을 찍을까봐. 딴다다다다. 예쁘니까 그냥 발라볼게. 됐어. 라이너가 아이고. 아, 이게 더 이쁜데 이거 하트퍼센트 펜슬도 이뻐요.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. 컬러 진짜 예뻐요. 아, 펜슬. 기다려봐요. 못 찾겠어. 아! 한번 찍어볼게요. 우선 코에 있는 제 점을 하나 살리고요. 하이라이트를 너무 발랐더니 점이 어디인지 모르겠네. 너무 조그만해? 여기 눈에 점 좀 희미하게 보이죠? 여기 있는데 점도 딴 사람 같다. 점 찍었다고. 점을 흐트려 볼게요. 이제 좀 괜찮지? 하, 화장은 정말 너무 어렵다. 괜찮아? 이렇게 하고요. 저는 머리랑 옷을 갈아입고 와볼게요.
Send a paper to me now like a fax, whoa. Yeah. Got two phones ringing off the hook now. When I'm in the city, I get looks now. I was going bad, but I'm good now. Said I had to go and put my foot down. Told him I'ma get it and go. Nah. Even in the summer, man, they knowing I'm cold. I got a couple checks coming that I made out the flows. Might get a couple more popping if I do it some more. I gotta do it for real. Said I'm back in my bag. All my digits are climbing just like they all on a dash. And they tell me slow down, cause dog, I'm moving too fast. Might go and I still got a gas.
미안.